복덩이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공감편지에서는 나를 만만하게 여기고 대등한 사람이 아닌 목적으로만 바라보는 사람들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고, 이런 사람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대처하기 위해 어떤 마인드 세팅이 필요한지 말씀드릴게요. 우리의 목표인 자기 사랑에 도움이 되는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들어주세요. 나를 만만하게 보고 이용하는 사람 알아보는 방법. 상대방이 나를 사람이 아닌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는 대상으로만 본다면 나를 절대로 존중하지 않겠죠. 사람 사이에 마음은 분명히 전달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지 아니면 호구로 생각하는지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5가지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첫째, 나와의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만나기로 한 시간에 항상 늦거나 약속 당일에 취소하거나 나랑 만나는 시간을 짧게 잡아놓고 다른 약속 있다면서 가버리거나 자기가 편한 곳에서만 만나자고 하는 경우 겪어보셨을 거예요. 나와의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내가 중요하지 않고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마음을 드러낸 거예요. 둘째, 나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훨씬 잘해줘요. 마찬가지로 대놓고 다른 사람들에게 훨씬 잘해줄 때가 있죠. 다 같이 다니는 친구들 또는 동료들인데 누군가를 더 잘 챙겨주고 쩔쩔매거나 칭찬하고 선물 공세도 하면서 나에게는 내가 해준 것에 비해 너무 성의 없는 선물로 때우거나 필요한 요구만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건 너무 확실한 호구의 징조죠. 셋째, 나에게만 예의를 지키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하고 다 같이 만날 때는 매너 좋고 성격 좋은 듯이 남들 챙겨주고 정의로운 척 하다가 나랑 단둘이 만났을 때는 맛있는 것만 혼자 쏙쏙 골라 먹기 바쁜 사람, 나에게만 너무 솔직하게 비도덕적인 사상을 드러내는 사람, 기본적인 예의 범절도 지키지 않는 사람. 나는 만만하니까 잘 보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니 본색을 필터링하지 않고 드러내는 거죠. 넷째, 만나고 집에 돌아올 때마다 손해본 기분이 들어요. 좋은 대화는 서로 비슷하게 주고받으면서 즐겁게 이어지고 대화가 끝난 후에 모두가 에너지가 충전된 기분이 됩니다. 하지만 나를 호구로 대하는 사람을 만나면 내 말을 할 틈도 없이 감정 쓰레기통이 되거나 밥값이든 무엇을 함께 사든 항상 내가 불공평하게 많이 내게 돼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찜찜하고 허탈한 기분이 들 거예요. 그날 내가 호구로 이용당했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서 느끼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필요할 때만 연락해요.
잘 보이고 싶은 사람에게는 자주 연락하고 어떻게든 만나고 싶어 하겠죠? 하지만 나에게는 필요할 때만 연락해서 내 감정과 근황에는 관심도 없고 부탁 요구만이 용건인 경우 나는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호구로 분류된 겁니다. 이런 경우 부탁을 거절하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거나 다시 연락이 오지 않을 거예요. 나를 호구로 보는 그 사람은 자기가 잘 보이고 싶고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징징거리거나 무리한 부탁을 절대로 하지 못합니다. 만만한 호구한테만 당당하게 요구하고 착취하죠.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에게 대처하기 위한 마인드 세팅 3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나를 호구로 보는 사람은 나쁜 X가 맞습니다. 일단 나를 존중하지 않고 호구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쁜 것이 맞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사람을 평등하게 대하지 않고 누군가를 자기 목적을 채우려는 대상으로만 대해서는 안 되는 거죠. 하지만 잘 살펴보면 그 사람들이 아무한테나 그러지는 않잖아요. 본능적으로 자기보다 약하다고 생각되는 사람, 즉 서열관계가 낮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만만하게 보고 먹잇감으로 노립니다. 그것도 나쁜 행동 맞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착하고 조용한 분위기라는 이유로 힘의 서열관계가 낮고 만만하다고 판단하고 함부로 이용하려는 그 사람들의 생존 방식은 굉장히 원시적이고 무식하고 사악한 사고방식이고 행동 양식이에요. 나를 보호하고 사랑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나한테 나쁘게 함부로 대하는 태도를 그냥 방치하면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둘째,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이 나쁜 원시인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우리의 분위기를 만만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요. 바로 자기 돌봄과 자기 사랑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자기 돌봄, 자기 보호를 통해 나를 사랑하는 실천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렸었는데요. 내 자식들 또는 어릴 때 내가 겪지 않았으면 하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않는 것이에요. 나쁜 원시인들이 나에게 무리한 부탁을 하거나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계속 강요하는 경우에 미적지근하게 대답을 얼버무리거나 마지못해 들어주지 마세요. 여러분 자식이나 부모님이 그런 상황에서 부탁 다 들어주면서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기고 마음의 상처를 받는 일까지 생긴다면, 그리고 확실히 누군가에게 이용을 당하게 되는 상황이라면 어떻게든 못하게 말리실 거죠? 그리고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예전에 그런 경험을 했던 순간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가서 막거나 분명하게 거절하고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 여러분에게 그런 마음이 있다면 지금도 분명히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습니다. 나를 보호하겠다는 마음을 굳게 먹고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더 중요하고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 부탁은 들어줄 수 없다고요. 그런 일에는 내 에너지를 쓸 여유가 없다고요.
그리고 그 시간과 힘을 여러분 자신 또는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세요. 나쁜 원시인에게 끌려다닐 시간에 애들이랑 더 놀아주고 부모님이나 진짜 좋은 친구 한 번 더 만나고 편하게 누워서 재미있는 TV 프로 하나 더 보는 편이 훨씬 여러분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마인드 세팅은 거리를 두고 나쁜 원시인 불쌍하게 생각하고 축복해주세요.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은 나쁜 원시인이니까 나를 보호하기 위해 멀리해야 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 마인드 세팅대로 제대로 거절하면 나를 목적으로만 봤던 사람은 연락이 뜸해지거나 다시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애초에 나를 사람으로 보지 않았으니 그 목적 말고는 나를 만날 이유가 없을 테니까요. 어쨌든 나쁜 원시인을 다시 볼 일이 없더라도 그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 맞으니까 진심으로 응원하고 축복해주세요. 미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쓰럽다고 생각하면서 앞날을 축복해주고 내 마음속에서 떠나보내세요. 진화가 덜 돼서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지 못하고 목적의 대상으로만 보는구나. 원시인이 21세기에 생존하려고 바둥거리느라 너무 힘들겠다. 자기 힘으로는 해낼 능력이 부족해서 맨날 나한테 다 해달라고 매달리는구나. 맨날 나한테 얻어먹으려고 머리 굴리고 나를 붙들고 징징거려야 하루를 버틸 수 있는 찌질하고 불쌍한 인생을 살고 있구나. 그런데 나는 너보다 훨씬 소중한 사람들이 많고 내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너를 상대할 시간이 없으니까 안녕, 잘 가. 나처럼 좋은 친구를 몰라보고 너는 굴러온 복을 찼으니 참 안 되었구나. 하지만 언젠가 너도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면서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성숙한 사람이 되길 바란다. 네가 원하는 목적과 목표는 너 스스로의 힘으로 이룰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길 바란다. 누군가를 감정 쓰레기통 취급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귀 기울여 줄 수 있을 만큼 성숙해지길 바란다. 그렇게 너도 멋지고 훌륭한 사람이 되어 세상에 잘 적응하길 바란다. 지금 말씀드린 마인드 세팅 세 가지, 나를 호구로 대하는 것은 나쁜 행동이다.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다. 불쌍하게 생각하고 축복해주자는 마음을 기억하고 실천하시면 나쁜 원시인들은 여러분의 자기사랑 가득한 당당한 분위기에 눌려서 멀리 도망가거나 여러분을 대하는 마음과 태도가 달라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혹시 우리가 누군가에게 나쁜 원시인으로 행동하고 있지는 않은지 언제나 반성하고 조심하면서 살아가기로 해요. 다른 사람을 나와 같은 사람으로 보고 진심과 진심을 나누려는 태도를 갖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는 그렇게 성숙하고 훌륭한 우리 자신을 더욱 사랑하고 존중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런 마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달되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호구로 대하거나 만만하게 생각할 수 없을 거예요. 오늘 유나의 공감 편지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되기를 바랄게요. 고맙습니다.